Be careful not to catch a cold. These days, the flu or a cold is really, really severe, right? So it's widespread, kind of rampant. 막 널리 막 widespread라는 단어가 일단 떠오르고 널리 퍼져 있는 거죠. 근데 이런 단어도 떠오르네요. rampant. 막 여기 사방에서 막 날뛰는 막 찾아보면 그런 뜻일 거야. 아마 rampant, right? 이런. Okay. 그러면서 내가 약간 소심해지면 Can anyone look it up in the dictionary? <laughs> 찾아봐. 어떤 우리말로 어떤 뜻인지. 이게 막 여기저기 날뛰고 이런 거야. 그래서 유행하는 바로 나오지. 그래서 이렇게 rampant하다 이렇게 막 이런 단어가 일단 좀 떠오르기도 하고요. 뭐 요즘 같아서는 이제 infectious가 있겠고 감염성 있는 거 옛날에 COVID 할 때 너무나 많이 나왔어요. Contagious라고 하는 것이 the flu is contagious 이렇게 전염성이 있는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Infectious disease 하면은 예, 전염병이 되겠고요. 그죠?
Now, it's a bit humbling. 이렇게 써서 it를 쓰면 humbling이고 얘들아, I'm humbled 이렇게 쓰는 거지. 이거는 그러니까 I am 하면 humbled고 it는 humbling이야. 그지? 이렇게 좀 기억해 놓으면 좋을 것 같아. 오케이? Yeah, so humbling. It's humbling. 이렇게 쓰는 거고 I'm humbled 이렇게 쓰는 거. 이거 좀 예를 들면 I'm humbled by 이런 거 좀 기억해 주세요. It's humbling. 네, a bit surreal. 이 단어 내가 다이어리에서 썼잖아, 얘들아. Surreal. 쓴 적 많지 않아? 면접에서 썼다는 거죠. 니들도 써 나중에. 너 how do you feel? 너 어때? 느낌. Oh, it's a bit humbling. It's surreal. 이거 그대로 그대로 써도 돼. 그대로. Okay, thank you. Appreciate it. 그대로 써. 그대로. 야, 이거 지금 면접에서 너무 좋은 거야. 제가 좀 이렇게 겸손해지게 하는 거고요. 좀 이렇게 있으니까 좀, 제가 여기 있는지 너무 이렇게, 원래 초현실적인 건데, 우리말로, 저 초현실적 같아. 이러진 않잖아. 이게 우리말로는 뭐라 그래? 자, humbling 좋아하는 단어야, 얘들아. 그리고, 나중에 humble에서 나왔죠. Humble. humble, right? 이 기본적인 이제 humble이죠, humble. 그래서 얘는 humility. 어? 요거 겸손이야. 겸손함, 요거 humility라 그래. 오케이. Humble에다가 ness 붙여도 돼. Humbleness도 있지만 humility라는 단어 있어. 근데 요거 조금 조심해. Humiliate랑 완전 달라. 모욕을 주다는 뜻이야. Humiliate는 humiliation, 모욕, humiliating 이렇게 하면은 모욕을 주는이야. Humiliated 모욕적이었던 거야. I was humiliated 그러면은 완전 모욕을 당한 거야. It was humiliating 하면은 모욕을 당한 거야. 알았어? 그러니까 humbling이랑 이거 달라요. 알겠죠? 수익성이 안 좋아진 거지? And profitability. 그래서 profitable. 수익성이 있는 profit에서 나왔잖아요. 그죠? 네, profit.
Profitable. Okay, profitable은 이제 수익성이 있는 거니까. 요거랑 같은 단어, 요거 하나 알아놔자. 네, 요거는 그래도 나중에 나올 거야. lucrative라고 하는 단어가 수익성이 있는 이라는 뜻이죠. profitable, lucrative 이렇게 쓰는 거죠. 네, 그래서 profitability 이렇게 쓰는 거잖아. 그죠? 네. profit도 나왔고요. 나중에 토익에서는 당연히 proceed도 나오지. PRO 이렇게 S 보통 proceed 하면은 수익금 같은 거를 뭐 자선, 뭐 bazaar, 뭐 그다음에 auction 뭐 이런 것에서 나오는 그런 경매 이런 것에서 나오는 수익금은 proceed라고 그러고 기업의 이윤은 profit이라 하죠. 네, 이런 것들도 있는 거니까. 아무튼 mounting losses, loss는 손실이니까 네, 손실의 반대말이 gain이에요. loss가 이렇게 되는 거고 그다음 mounting 이것도 토익 단어야. 이거 별거 mounting pressure라고 많이 쓰지 보통. 그래서 증가하는 할 때 mounting 또 뭐 있어? rising, 그지? 다 increasing 이런 다 알아. 이런 것들은 다 알잖아. increasing, growing, 얘들아 증가하는 이런 거 다 아는데 이거 현재 분사라 그래. 이렇게 mount에다가 ing 붙이고 rise ing 붙이고 이렇게 해서 예, 현재 분사가 형용사처럼 써서 명사를 꾸며주는 뭐뭐 하고 있는 증가하는 mounting pressure. 여기서는 mounting losses 계속 증가하는 손실에도 손실 이후에 이렇게 되는 거죠. 자, despite this 이거에도 불구하고 despite, in spite of, right? In spite of 토익에서는 notwithstanding 또 이렇게 해놓고요. 예. In spite of는 뭐 다 알고 despite, in spite of, notwithstanding 이거에도 불구하고 전치사죠. Cease, cease가 여러분 중단하다는 뜻이지. Cease, stop. Viable solution, solution은 해결책인데 viable은 실행할 수 있는. 실행할 수 있는, 생존할 수 있는 이런 표현이야. 존재할 수 있는, 실행할 수 있는, 실행할 수 있는 할 때 뭐 타당한, 예, feasible 이런 표현이 있단다, 얘들아. 실행할 수 있는, 타당성 있는, feasible, 뭐 practical 뭐 이런 식으로 쓸 수, 실행할 수 있는, 네, feasible, viable, 예, viable solution이고요. 좀 쉬운 단어인데 많이 여러분 못 본 단어일 거야. viable solution이고 실행할 수 있는, 생존할 수 있는 이런 표현이야. 존재할 수 있는, 실행할 수 있는, 실행할 수 있는 할 때 뭐 타당한, 예, feasible 이런 표현이 있단다, 얘들아. 실행할 수 있는, 타당성 있는, feasible, 뭐 practical 뭐 이런 식으로 쓸 수, 실행할 수 있는, 네, feasible, viable, 예, viable solution이고요. 좀 쉬운 단어인데 많이 여러분 못 본 단어일 거야. viable solution이고 elicit가 끌어내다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도움을 끌어낸다. 이게 좀 어려운 단어죠. 그래서 도움을 끌어내는 거. Park 업그레이드를 위한 도움을 요청하기 위해서, 끌어내기 위해서 elicit라고 하는데 여러분 solicit라는 단어도 있어. 이렇게 solicit는 간청하다. 이것도 요구하다는 뜻이야. elicit는 끌어내다, solicit는 요구하다. 이런 뜻이 돼. 그 내가 종종 이거 많이 썼잖아. solicited 하면은 요청된, unsolicited는 요구되지 않은, unsolicited email 하면은 뭐가 돼요?
스팸이야.
아,
그 요구되지 않은 이메일이니까 스팸 메일을 이렇게 표현하는 거야. Unsolicited, right? The so-called는 소위 말하죠. 소위야. 소위 말해서 이거 많이 쓰는 표현이고, 그지? 그래서 소위 말해 또는 뭐 what we call 이렇게 표현하기도 해. What we call 우리가 부르기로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뭐 so-called라고 해도 하기도 하고. 네, 그래서 뒤에 regarding은 뭐뭐에 관해서가 돼 있고, 그지? Your recent order 최근 주문에 관해서. 조금 있어 보려고 한다면, 예, with regard to, right? 그잖아. 이렇게 쓰면 regarding 이렇게 with regard to 쓰면 되잖아. In regard to 이렇게 쓰면 돼, 얘들아. In regard to. 그래서 이렇게 네. 좀 더 있어 보이게 더 있어 보이려면 with respect to. 그러면 가장 간단한 건 regarding, 간단한 건 about일 거 아니야. 그지? 그러니까 우리가 about 쓸 수 있는데 그거 말고 이런 단어들도 쓸 수 있어요. To distinguished individuals. 얘들아, distinguished 나오면 뜻이 뭐였죠? 사람 앞에 distinguished 하면은 귀한이야, 귀한. 귀한. 그래서 귀한 개개인들에게. 그래서 하면 ladies and gentlemen, 신사숙녀 여러분, 내외 귀빈 여러분. 귀빈할 때 distinguished guest 쓰는 거야. 이게 정해져 있어야 얘들아. Ladies and gentlemen and distinguished guest. 딱 정해지는 단어야. Distinguished guest. 그래서 distinguish 하면요, A from B 해가지고 기본적으로 A를 B와 구별하다 라는 뜻을 써. 오케이? 구별하다. 이럴 때는 tell A from B도 같고요. Discern이라는 단어도 있어요. Discern A from B. 근데 tell A from B가 제일 많이. Tell이 구별하다는 많이 쓰잖아. I cannot tell, right? I can't tell the difference, right? 그래서 distinguishable ABLE 붙이잖아. 그럼 구별할 수 있느냐 말 그대로. 네, distinguished 하면은 방금 얘기했던 사람 나오면서 네, 특별한, 귀중한, 귀한 이런 뜻이 된단다. 그치? 이제 그렇게 하면 돼. Distinguishable. 오케이. 충분히 기억하고 있으면 좋은 게 이제 play a role인데 play a role 여기 앞에 무슨 역할이다 할 때 아까 여기 나왔던 significant 쓸 수 있고요. Major 같은 거 쓸 수 있고요. 중요한 역할. 여기는 지금 meaningful 썼고요. 그 다음 제일 많이 쓰는 것 중에 하나 pivotal role 이런 거 있고요. pivotal. Play a pivotal role 하면 중추적인 역할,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거고 key role, major role, important role 다 쓸 수 있는 거예요. 너희들은 기타 등등이란 말을 종종 쓰니? 나는 잘 써. 그래서 and so on 말고 또 뭐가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 쓰는 기타 등등은 뭐 있어? No, etc. etc라고 표현하지만 etc라고 표현을 해야 되고요. etc. 이렇게 되는 거고 and so on도 있고 뭐 and so forth도 있고 이게 and 나는 이거 좋아해. And the like 이런 것도 있고 and the like. 그래서 기타 등등 할 때 and the like, and so forth, something like that, stuff like that, and so forth, and so on, and so on, and so forth, and so on, so forth, and so on, and so forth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고, 예, 그래서 기타 등등 and so on and so forth.
And the like, etc. Okay? 그러니까 이게 별거 아니어도 이것도 또한 여러분이 면접 때 이렇게 딱 이렇게 해서 딱 이렇게 딱 보여주면은 그거를 잘 쓰면 잘하는 척하게 들릴 거고, 지금 막 하는데 and so forth 이러면 이상할 거고, 그잖아. 우리도 몸에서 기타 등등해서 이렇게 딱 이렇게 하면은 그걸 쫙 쓰면은 걔네들이 볼 때는 잘하는 거고. 네, 여러분 면접일 때 그 앞부분에 1, 2분은 절지 말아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 연습을 해야 돼. 앞에 1, 2분, 앞에 1분. 진짜 더 중요해서 한 30초. 그때만 안 절어도 그 완전히 분위기 바꿔줄 수 있어요. You can set the tone. You can set a different tone. I'm serious. Okay? 근데 그걸 절어. 거기를. 그 앞에 30초를 절어버리면은 그냥 그냥 요렇게 요런 상태로 보고 본단 말이야. 그러면 그 뒤에 저는 게, 아, 실력 부족해서 저는구나. 근데 30초 한 40초 정도 잘했어. 그러면은 뒤에 저는 건, 아, 생각하면서 지금 얘는 얘기하느라고 그러구나. 달라. 저는 진짜 I'm serious. 진짜 좀 다르다. 아무튼 그렇고.